도시와 농촌, 자연과 사람이 엮어내는 희망 프로젝트 1사1촌. 농촌과 하나 되는 도시, 도시와 함께 발전하는 농촌. 그 행복한 동행이 시작됩니다. 1사1촌. 오늘의 일사는 충북과 수도권의 용수 공급을 책임지고 있는 한국수자원공사 충주권관리단, 지역 발전과 주변 소외 지역 공사에 앞장서는 공기업이다. 꽃과 돌이 어우러진 모습이 아름답다 해서 붙여진 이름 화암리. 충주호와 마주보고 있는 아기자기한 산골, 충북 충주시 화암리가 오늘의 일촌. 지난해 6월 한국수자원공사와 맺은 인연을 아름답게 이어오고 있다. 조용하던 산골에 느닷없이 나타난 자동차 행렬. 15톤 급수차까지 앞세운 이 요란한 행렬은 무엇인고? 마을에 도착한 한국수자원공사 직원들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왔나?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물지개를 척 꺼내놓더니 갑자기 물부터 채우는데,
물을 너무 많이 담았어.
일사의 물지개 행렬 끝이 없네, 끝이 없어. 급수차도 못 들어갈 만큼 폭이 좁은 시골길을 걷는 일사의 발걸음이 바빠지는데,
이게 뭐예요? 말 시키지 마세요. 힘드세요? 죽겠어요.
아, 이런 거 저보는 것도 처음이지만 이런 데 와서 좋은 일 하는 것도 처음인데 오히려 더 뿌듯하네요.
비탈진 산골길도 마다 않는 이들의 목적지는,
물들 주고라고 혼나시네. 이 건물에
일사가 도착한 곳은 바로 물걱정에 시달리던 할머니 댁.
아이고, 우리 아들내들 혼나시네. 아이고, 땀나는 거 봐, 저렇게. 아이고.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수도시설이 없는 마을이다 보니 비가 오지 않으면 가물어서 물이 부족하기 일수. 그런 사정을 잘 아는 일사가 긴급 출동한 것이다.
아유, 기분이 좋지. 쌀하고 마찬가지지. 쌀 항아리에 그것도 찬 거 마냥. 그렇게 좋아. 이거 어떻게 수건을 가져와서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얼마나 고마울까.
아유, 고맙게 싫으면 물까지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여기다가.
쉴 틈 없이 다음 집으로 이동. 가뭄에 온 단비마냥 물 배달이 반갑기는 할아버지도 마찬가지.
아, 물 존나 깨끗한 게요.
일사의 정까지 담뿍 담긴 물맛은?
아, 시원하게 좋다.
아버지 좋아요?
아, 좋지요.
예, 물 배달하니까 어때요?
아, 기분이 뭐 좋고 너무 살맛 나는데 아주 굉장히 좋아, 물이.
물 배달을 마친 일사, 이번에는 소를 몰고 어디로 가는지. 야무지게 바지부터 걷어붙이고 뭐 대단한 일이라도 할 모양인데
본격적으로 일할 모양이에요.
모내기를 앞두고 있는 논에 도착. 그런데 발바닥에 쩍쩍 들러붙는 것이 무엇인지 비명이 절로 쏟아져 나온다.
<laughs> 이거 뭐 얼음 많이 뿌려두신 것 같은데요.
이건 입마개인데 솔수도 먹기 타고 해서 이걸 씌우는 겁니다.
소를 부리기 전 소에 대해서 기본 지식을 배우는 시간, 평생을 농사꾼으로 살아오신 할아버지의 명강의가 시작됐다.
이건 멍해요, 멍해. 이걸 안 넣으면 부리들 못해요. 이건 쓰레.
논바닥을 판판하게 고르는 썰애질이 오늘의 주요 임무. 소의 썰애를 연결하고 본격적으로 논바닥을 고르면 되는데, 첫 번째 도전자는 뚝심 좋은 여직원.
이거 어떻게 가?
넘어지면 어떡해요?
근데 이 사람이 소를 끄는 것인지 소가 사람을 끄는 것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고, 그 모습에 직원들은 박장대소 웃음보가 터진다. 어쨌든 최선을 다해보는 여직원. 하지만 소는 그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겨우 한숨 돌리는데 다시 사건 발생.
아, 소가 숙녀 앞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냥 신뢰를 하네요.
이어지는 꼬마 숙녀의 용감한 도전. 하지만 어리다고 얕보는 것인지 이번에는 아예 소가 산으로 올라가 버리는데 갈수록 소부리기는 첩첩산중. 농사일 서툰 초보 일꾼들 아무래도 간단한 설명으로 소몰기가 쉽지 않은 모양.
소 부리는 방법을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들 보세요. 이러한 갑니다. 이러! 이러! 오른쪽으로 돌려면 꼴찌를 잡아당기면 됩니다. 예. 그 좌측으로 가게 하려면 어디어디어디어디어디어 해야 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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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어디 어디
와다다다다!
오케이, 어더더더더.
뒤로 갈 때는 어떻게 해요? 뒤로.
뒤로 물르려면 꼴대하고 치으라고 잡아당기면 됩니다. 물러! 물러!
소를 부리는 방법이 있네요.
물러, 물러!
저것도 둘은 대화가 되는 것 같아요.
네.
할아버지의 솜씨에 입이 떡 벌어지는 직원들. 소부리기 강의 수강한 단장님도 농갈기에 나서는데 1년 농사의 기본인 모내기를 앞두고 하는 작업인 만큼 풍년을 기원하는 마음까지 담아본다.
내일서부터 우리 집 무슨 살아? 이제는 살려할까 봐 죽겠다, 이제.
정성스러운 일사의 썰해질 솜씨는 마을 할아버지께도 후한 점수로 합격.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밥이 다 돼가는데 밥그릇 하나씩 받으시고 애기도 받고.
예사롭지 않은 시골의 밥그릇은 바로 양푼 그릇.
좀 나눠줘야 되는데.
양푼 그릇 가득 채워줄 맛난 점심 메뉴는 도대체 뭘까?
할머니가 밥 받았나 뚜껑 열어볼게. 예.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낸 무밥. 양식이 귀하던 옛날 쌀을 아끼기 위해서 무채를 넣고 지어 먹던 밥이었지만 지금은 특별하게 즐기는 별미 중에 별미, 이 무밥을 맛있게 먹는 비결은?
발롱 저 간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달래 향이.
이게 달래장이에요?
예, 예.
와, 맛있다.
맛있지?
달래도, 아니, 어머니도 한번.
일촌 한입.
아이고, 맛있어.
일사 한입. 정을 보태서로 먹여줘서 더 맛있는 무밥.
이렇게 무밥 한 번씩 해먹을
향긋한 달래장에 쓱쓱 비벼 놓으면 아이들 입맛에도 딱, 어른들에게는 잊어버린 고향의 향수를 되돌려주는 옛 추억의 맛을 선사한다.
내가 초등학교 갈 때 외갓집 가면 외할머니 해주던 거, 또 저기 조금 더 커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직접 저 무밥 해주고 했을 때 그 맛이 그대로 나타나네.
아유, 이거 맛있겠다. 아유.
마을에서 준비한 또 다른 야심작이 있었으니
붕어 매운탕?
이거는요.
직접 민물고기를 잡아다가 끓인 붕어 매운탕.
예.
한 그릇 푸짐하게 받아서 먹어본 그 맛은 얼큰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
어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지경이다.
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요. 근데 잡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요? 아니, 붕어 잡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 내가 한번 잡아보지요, 뭐.
아유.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면서 큰소리치는 일사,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자신 있는 모양인데요.
아니, 아버지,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요?
고기 잡으라고.
아, 이거 어떻게 <laughs> 고기 잡아, 이거로?
아니, 입을 퍼가지고.
예.
잡으면 돼.
이거로 물을 푼다고요?
그렇게.
것 같은데.
아니, 물고기 잡는 법이 논옆 웅덩이에 물을 다 퍼내는 것이라고?
웅덩이에서 물고기를 잡으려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젖먹던 힘을 다해서 무식하게 물 퍼내기. 그런데 땀 뻘뻘 흘리며 물을 퍼내는 직원들에게 감나라 배나라 잔소리 쏟아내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냥 넘어갈 수는 없지. 예리한 직원의 레이더망에 딱 걸렸다. 물고기 잡기보다 직장 상사 괴롭히는 재미에 푹 빠진 직원들. 20여 명 장정들이 힘을 모은 지 1시간, 드디어 웅덩이의 바닥이 보이기 시작한다. 조심스럽게 맨손으로 물속에서 물고기를 찾아보는데 뭔가 느낌이 오는 모양.
이야. 이야.
물 반 붕어 반 줄줄이 계속되는 붕어 월척에 절로 신이 나는 직원들. 체면 불구하고 동심으로 돌아간 직원들. 붕어 풍년까지 만나니 일상에서 받은 스트레스는 안녕.
야, 고기 많이 잡는데 아주 그냥 재미가 쏠쏠하셨겠어요. 그건 매운탕 끓여 먹어야 되는데.
내가 중학교 때 막 이런 고기 잡을 많이 했으니까 그게 한 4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즐거운 추억을 쌓은 하루 해가 저물고 다음날 아침 방송시설을 갖추는 것이 숙원사업이라는 일촌의 소원을 풀어주려는 일사의 손놀림이 바쁘다.
자, 숙제 끝났습니다. 한번 시험해 보세요, 한번.
예, 이게
드디어 이장님의 첫 방송이 전파를 타는 순간
방송 시험. 밖에 방송이 잘 나가나 모르겠네. 이거 뭐.
아유, 좋네요, 과장님, 이거 이래. 아유.
얼마나 좋으셔?
예, 마이크를 처음 잡은 게 손이 떨리네.
어머나, 저 이장 목숨인가 본데. 뭐라라는 걸 가만있어 봐, 좀 들어보게.
제가 참 이장 보면서.
아, 이거 마이크 잡은 김에 한번 노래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노래가 절로 나올 정도로 이장님 기분은 up!
오가상가.
부녀 회장님도 멀리서 박자 맞춰서 흔들어 주시고
그래 살리라.
마을 사람들에겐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는 일사의 마음이 더 고마운 선물이다. 한편 마을 구석구석을 누비는 직원들도 있었으니
예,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장수사진 찍어드리러 왔어요.
아이, 근데 다 늙었는데 사진을 하면 뭐예요?
예, 그래서 장수사진 찍어드리러 왔거든요.
60대 이상의 노인이 60% 이상인 마을을 위한 일사의 또 다른 선물. 건강하게 무병장수하시라는 마음을 담은 선물에 처음에는 마다하시던 할아버지도 단장을 맡기셨다.
아, 너무 그냥, 멋있으세요.
것 같아요.
팔짱 딱, 아.
너무 멋지시네요.
할아버지는 인생의 한 페이지를 멋진 사진으로 남긴다.
예.
할머니.
하루 버스가 두 대 다니는 산골 마을, 사진 찍을 기회가 흔치 않은데.
어서오세요.
예.
우리는 저기 두 명하고 사진도 결혼 사진도 안 찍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한번 가보자.
곱게 단장하며 수줍은 미소를 지으시는 할머니, 옛 생각이 물씬 나시는 모양인데.
맞죠? 19살 먹어서 내가 시집을 왔구나? 그 기분이야.
할머니 여기 보세요.
더욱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는 마음을 담은 할머니 사진도 완성.
왜 울어, 할머니 또.
고마워서.
따뜻한 마음을 건네주는 이들이 마냥 고마운 할머니.
자주 올게요, 이제. 아유, 왜 이렇게 우세요? 울지 마세요. 아, 왜 이렇게, 아, <laughs> 자, 울지 마세요.
그런 할머니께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뵙고 효도하겠다는 마음을 전하는 일사. 자식같이 든든한 일사가 곁에 있어 마냥 고마운 일촌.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우리는 이웃사촌입니다.